네, 저는 지금 서울 시내에 있는 한 연탄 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MBC의 연탄녀로 이슈가 된 적이 잠깐 있었는데 이제 연탄 공장에 가서 제가 이제 reporting을 하는 날이었는데, 네, 연탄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다 너무 깨끗하게 장갑 끼시고 일하는데 저한테 이제 오더가 떨어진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연탄녀가?
아, 종희야, 혹시 얼굴에 그 연탄 좀 묻힐 수 있겠니?
묻히라고?
네, 하겠습니다. 막 그래서 연탄을 막 이렇게 묻혔어요. 근데 완전 시청자 게시판에 막 도배가 된 거죠. 쟤 너무 주작이다, 막 뭐냐. 근데 혹은 너무 귀엽다. <laughs> 그래서 그게 한동안은 이제 한 겨울철이 되면 그런 이상한 커뮤니티에 항상 뜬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직장을 많이 이제 옮겼거든요. 이렇게 옮길 때마다 그 남자분들이 보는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 항상 연탄녀 아니냐고. <laughs> 이렇게 매년 뜨는데 요즘엔 또 좀 그것도 사라졌더라고요.
차를 떠나보낼 땐 고민은 따라오기 마련이죠. 아쉬움과 미련은 항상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성능 세부 진단으로 정확하고 안전하게. 임모탈 오토모빌, 자체 보증으로 든든하게. 신차 중고차는 역시 임모탈 오토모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8년차 쇼호스트 이종희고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3개월 된 종이 비행기 <laughs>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laughs>
그럼 8년 전에는 어떤 거 하셨어요?
되게 많은 일을 했는데 사실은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고 연극 배우로 활동을 하다가 리포터랑 아나운서 일을 좀 오래 하다가 2016년에 이제 쇼호스트를 시작하게 됐는데 사실 의상 디자인을 하면서 대학교 때 이제 막 스타일리스트 이런 일을 했어요. 박경림 언니 오래 했었고 성유리 언니, 공유 씨 CF 촬영할 때 공유 오빠도 우리 실장님 따라서. 근데 사실 저는 그냥 꼬맹이였고 인턴처럼 탑스타들을 좀 많이 따라다니면서.
공유 씨 연락 되나요?
안 돼요. <laughs> 저 기억도 못할 거예요. <laughs>
일단 공부는 의상 디자인을 하셨고, 그다음에 연극 배우 생활도 하셨었고, 일반 배우도 하신 거고, TV에 나오는 드라마 어디 나오셨어요?
네. 그쵸, 그쵸. 드라마도 하고, 네. 마의라는 이제 사극도 했었고, 뭐 연인이라는 드라마도 했었고, 근데 잠깐 잠깐 나오는 역할이라 사실 빛을 보지는 못했었고, 정말 그래서 되게 오디션을 많이 보러 다녔었어요. 근데 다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좀 좋은 역할이 들어와서 또 막 준비를 하고 있으면 또 막 틀어지고, 아, 이거는 내가 못하겠다. 그래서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 하는 찰나에 사실 조영구 오빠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오빠랑 같은 회사 이제 실장님이랑 일을 하면서 <laughs> 맞아요.
요즘 그 이삿짐에 자주 보이시는 그분, 예,
이제 오빠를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행사를 많이 하다가 이제 한밤의 TV 연예 제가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
예. 리포터로, 예.
정말 네, 리포터로. 백예린 씨라고 그분이 무슨 앨범을 내는 그 멘트를 제가 해야 돼요. 근데 그 백예린이 생각이 안 나서 제가 카메라를 무슨 <laughs> 이렇게 해서 사실 몇 번 못하고 잘렸어요.
근데 20대 때 그렇게 한밤에서 생방에서 이제 사고도 몇 번 내시고 한 번 내신 거죠?
맞아요. 그렇게 한번 내고 아침 MBC 뉴스투데이라는 그 아침 뉴스가 있어요. 거기에 코너를 맡아서 매일매일 또 라이브 생방송으로 이제 그걸 해야 됐는데 거의 한 A4 용지 한 바닥을 이제 전날 저녁 혹은 당일날 막 바꿔서 막 줘요, 작가님이. 그럼 그거를 순식간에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또 연결해. 이종희 리포터 이러면 네, 저는 지금 어디 나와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이제 멘트가 변경이 되는데 사실 막 2시, 3시에는 일어나야 되거든요, 새벽에. 그러니까 머리가 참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맘대로 말하기도 하고 <laughs> 막 그랬었어요.
쇼호스트로 가실 때 그때는 그럼 어떤 계기로 가신 거예요?
사실 제가 이제 연기자였을 때는 오디션을 봐도 항상 실패, 실패, 실패였는데 이제 리포터 세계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눈을 살짝 돌렸더니 리포터 세계는 이렇게 아나운서 준비하신 분들이 많이 이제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전혀 뭐 아나운서 공부를 했던 사람은 아니라서 조금 다른 색깔이었는지 MBC나 SBS도 지방 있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뽑는 이제 MC 혹은 아나운서, 리포터, 케이블 TV 막 이런 데서 이렇게 오디션을 보면 보는 족족 이제 다 이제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내 길은 이 길인가? 그래서 저는 뭐 쇼호스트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가 그때도 이제 다른 이제 MC 하러 갔던 이제 행사장에서 알게 된 그 팀들이 다 이게 쇼호스트 군단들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쇼호스트 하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학원 다녀봐 이랬는데 사실 그때 당시에는 막 한 5, 600만 원 정도 학원비를 내야 됐고 막 선뜻 이제 도전이 안 됐어요. 제가 좀 실천력이 부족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친한 지인들이 계속 저한테 이제 막 해봐, 종이야 해봐, 해봐 막 계속 이러다가 K쇼핑이라는 이제 KT에서 운영하고 있는 홈쇼핑 채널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공채를 뽑는다라는 소식이 떴어요. 그때 당시에 저희 사장님께서 KBS 이제 예능 국장님 출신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쇼호스트 홈쇼핑의 색깔이 좀 없는 사람을 찾자. 그래서 운이 좋게 그때 이제 쇼호스트 그냥 넣었더니 돼서 이제 쇼호스트 세계로 제가 발을 디디게 된 거죠.
아, 그럼 쇼호스트로서 첫 직장이 K쇼핑.
K쇼핑. 그러다가 한 2년차, 3년차 때 지금 제가 있는 홈앤쇼핑에서 이직 제안이 와서 이직을 하게 된 거죠.
원래 이제 리포터로 하시다가 행사 이렇게 MC를 보시면서 쇼호스트 쪽에 관심을 가지려면 일단 주변에 추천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쇼호스트 그래서 얼마 버는데 이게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일단 그게 맞아야지 옮길지 말지 결정을 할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사실은 그때 당시가 쇼호스트 분들이 엄청 잘 나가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홈쇼핑 물건도 한번 방송을 하면 많이 팔리고 좀 성수기였을 때라서 방송인 중에 롱런할 수 있는 직업군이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번다 라고 해서 처음 입사를 했는데 너무 조금 주는 거예요. <laughs>
<laughs> 일단 월급이 나오는 거죠?
그 회사마다 지금 좀 다 다른데 뭐 1년 정도 월급, 그 다음부터 이제 프리랜서로 이제 계약을 해서 회당 페이를 보통 다 가지고 있고, 좀 잘 팔리는 쇼호스트들은 일주일에 뭐 7개, 8개, 9개 막 방송을 하는 대로 이제 자기는 더 돈을 많이 가져가는 구조고, 나는 일주일에 방송이 3개밖에 없어. 이러면 사실 그만큼만 가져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너무 힘들고 막 미팅도 많고 방송만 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내가 직장인이 아닌데 직장인처럼 생활을 해야 되고 상하 관계가 너무 뚜렷하고 그래서 아, 이거 나한테 맞나를 엄청 고민하긴 했었어요.
처음에 일단 들어가서 1년 동안은 월급 받는 그냥 일반 직장인 생활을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그쵸.
그게 1년 지나면 다 프리로 풀리는 거예요? 아니면은
다 프리로 풀리는데 그때도 이제 계약이 안 되는 사람이 생기기도 해요. 같이 갈 사람들은 프리로 풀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잘리고.
아, 그만두는 거고.
네, 직원 개념은 이제 신입 때밖에 없고 다 이제 소속되어 있는 프리랜서.
근데 그 전에 이제 계속 프리로 MC도 보고 활동하셨잖아요. 근데 1년 동안 그렇게 잡혀 있으면은 아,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 안 드셨어요?
아, 진짜 많이 왔었어요. 제가 사회성이 좀 부족해서 <laughs> 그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래도 지금도 이제 자매처럼 지내는 쇼호스트 동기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도 똑같이 저와 함께 부적응자처럼 막 이렇게 방황했어요. 둘이 같이 막 욕하고 술 마시고 욕하고 술 마시고.
직장인 생활의 정석을 밟아가셨네요.
<laughs> 네.
<laughs>
그래도 그 언니 때문에 버텼고 그 언니도 지금 열심히 잘 하고 있어요.
쇼호스트로 계시고, 네.
<laughs> 네.
처음에 그렇게 1년 생활하시다 그러면 이제 프리로 풀리고 그 다음에는 자기가 좀 자신 있는 분야 쪽의 일을 자주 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그 위에서 약간 그냥 너는 주방, 너는 뭐 식품, 너는 뷰티, 너는 패션 이렇게 그냥 알아서 정해져요. 간혹 이제 카테고리 변경이 있는 사람이 있긴 하나 보통은 그냥 신입 때 정해진 그 카테고리로 쭉 가게 돼요. 여기 세 개가.
그게 내 관심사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다 운명.
운명의 데스티니.
<laughs> 데스티니. <laughs> 그래서 내가 맡지 않는데 내가 뷰티를 맡았어.
네.
그럼 그냥 낙오자가 되는 거고. 약간 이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 처음 신입생활 하실 때 어떤 카테고리셨어요?
화장품, 그냥 계속 지금까지도 화장품을 팔고 있는 쇼호스트가 됐고, 예, 그냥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건 써봤는데 아, 이건 나랑 좀 안 맞았다, 난 좀 별로였다, 이런 상품을 내가 판매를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잘 돼요?
고객님들을 막 속이려고 막 이렇게 판매를 한다기보다는 어쨌든 우리는 우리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쇼호스트로서 이 시간을 받아서 들어온 이제 업체들에 대한 마음도 이제는 이제 헤아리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얼마나 간절할까, 안 팔리면 얼마나 다급할까. 우리는 사실 그 시간만 때우고 나오면 되는 사람이에요. 어쨌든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이게 좀 시간이 지나고 연차도 쌓이고 또 메인의 자리에도 좀 앉게 되면 좀 그 책임감이 좀 아무래도 생기게 돼서 좋은 점만 보려고 한다. <laughs>
하긴 그 업체들은 사실 여기 사활을 걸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입점을 하게 되는데 정률 방송이라고 해서 이 방송 시간 안에 판매한 금액의 수수료를 떼어주고 가져가는 형태가 있는 반면에 요즘에는 정액이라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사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뭐 7시 대를 산다, 8시 대를 산다, 시간마다 다 금액은 다르고 그 시간을 사갖고 들어오는 게 상상 이상으로 엄청 금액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을 사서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도 열심히 하게 되죠.
제일 비싼 시간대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평일 기준으로 따지면 저녁 7시, 8시, 9시. 주말이 또 조금 크고 뭐 동물농장 끝나는 뭐 그 시간 뭐 메인 타임. 뭐 예전에는 사실은 그 예능하는 그 시간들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시간.
다른 채널의 인기 방송이 하고 있을 때가 메인 시간이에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zapping이라 그래서 채널을 돌리다가 홈쇼핑이 검색이 되지 사실 홈쇼핑을 틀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방송과 방송 사이에 홈쇼핑이 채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도 다 돈으로 이제 입찰을 통해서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KTN은 뭐 저희 회사가 뭐 14번이면 SK에서는 4번이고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뭐 JTBC 앞에 들어와 있어요. 그럼 JTBC에 재미있는 예능이 해. 그럼 돌릴 때 우리 회사가 zapping이 되고 뭐 SBS에서 끝나. 근데 우리 채널은 14번이야. 그럼 돌릴 때 뭐 CJ, 뭐 현대 이런 데 먼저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게 채널마다 그 시간마다 좀 다 다르죠.
아, 그래서 예전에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나왔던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PPL이 들어가고 있어요. 드라마에서. PPL이 들어가고 있으면은 그 시간대에 어떤 홈쇼핑에서 똑같은 제품을 팔고 있고 막 이런 게 나왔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그런 PPL은 건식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홍보 방법 중 하나거든요.
그렇게 양쪽으로 드라마에도 넣고 그 시간대에 홈쇼핑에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네. 들어가고 보통은 이제 건강기능식품은 드라마보다는 이제 그런 무엇이든 알고 싶어요. 우리 때로 따지면 그런 채널들 있잖아요.
예. 예.
<laughs> MBN에서 하고 있는 뭐 알토란 뭐 이런 정보성 프로그램에 그 코너를 금액으로 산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뭐 정보성. 예.
그러면 그거를 건강기능식품을 위한 코너를 만들어서 거기에 관련된 성분을 그 정보방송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아, 그래서 저게 좋고 콜라겐이 좋구나 했을 때 콜라겐의 니즈가 생기는 고객님들이 채널을 돌릴 때 이제 콜라겐 방송을 하고 있으면 이제 그걸 구매하게 되도록 하는 홍보 방법 중에 하나죠. 사기는 아니고.
네. <laughs> 그렇죠. 홍보 방법이죠.
<laughs> 네.
다만 그 당시 이제 시청자들이 화를 냈던 이유는 정보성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그게 광고였다는 게 이제 속은 기분이 들어서 그랬던 거지.
맞아. 맞아요.
어쨌든 옛날부터 다 하고 있던 광고 기법 중에 하나였네요.
맞아요. 저희 엄마도 근데 깜빡 속으시더라고요. <gasps> 아니, 야, 이걸 하는데 저기 돌리니까 그게 나와. 막 되게 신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홈쇼핑 주 고객층들이 50대, 60대 이렇게 좀 연령대가 어느 정도 있으시다 보니까 사실 젊은 친구들이야 막 뭐야 하고 좀 의심하지만 엄마들은 그냥 그걸 되게 순수하게 어머, 그게 나 필요한데 여기서 파네? 구매하시는 분들이 진짜 근데 많으세요.
식품 같은 상품을 판매할 때는 이 영상의 구성이 쇼호스트 분도 계시고 배우분들도 또 계시잖아요. 그 먹고 있는 뭐 식탁 뭐 이런 거 나오고 할아버지 할머니 뭐 엄마 아빠 애들까지 이렇게 같이 뭐 갈비찜도 먹고 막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또 화장품 같은 경우는 이제 쇼호스트 분도 계시고 또 누가 계시는 거예요?
보통 화장품은 연예인 게스트라고 해서 연예인들이 좀 많이 출연을 하기도 하고 50대, 60대 이제 모델 어머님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시연을 시키기도 하고 코로나 때는 살짝 없어졌다가 요즘에는 좀 다시 등장하시기도 하는 방청객 어머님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걸 딱 하면 어! 이러면서 저희가 두드려서 이렇게 또 완성하면 와! <laughs> 이렇게 하는 이제 방청객분들도 이제 오시고. 근데 또 그 효과가 또 좋아요. 공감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시청 보시는 고객님들이 같은 연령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모델분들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네.
뭐 홈쇼핑 방송사고 이런 것만 검색해도 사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뭐 이게 뭐 뚜껑이 절대 안 열립니다. 뒤집었다가 음식 확 쏟아지는 경우 그런 영상도 되게 많이 나오고.
<laughs> 네.
지금까지 홈쇼핑 쇼호스트로 활동하시면서 방송사고 난 적이 있나요?
전 없어요.
<laughs> 아, 지금까지 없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왜냐하면 근데 제가 그 전에 너무 생방송을 다른 활동을 하면서 그때 실수를 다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 했다.
아, 내 실수는 20대 때 다 했다.
<laughs> 저는 사실 없는데 진짜로 이게 생방송이다 보니까 방송을 펑크 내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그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펑크 내면?
저희 회사의 방침은 그렇게 어쨌든 무단 펑크를 내면 한 달인가 2주가 방송 정지, 그러니까 무급으로 방송을 아예 안 주는. 그리고 1년마다 저희가 재계약을 하는데 그 계약 시즌에 불이익이 있을 수 있죠. 뭐 내 해당 페이를 올리지 못한다라거나 뭐.
근데 어쨌든 그런 제재나 이런 것들은 사후적인 거고 당장 그 방송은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은 쇼호스트 2명이서 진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명이 때우고 있고 근처에 사는 사람한테 연락을 해서 빨리 와라 해서 부르거나 전 방송에 하고 있는 사람을 빨리 끝나자마자 투입을 시킨다거나 이거 팔고, 예.
아무나 일단. 예. 아, 그거 팔다가 갑자기 와서 딴 거 팔고.
뒷방송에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뭐 투입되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막 메우죠.
예.
예.
아, 쇼호스트 생활 하시면서 가장 행복하실 때.
그냥 엄마 아빠가 좋아하셨어요. 왜냐면 제가 20대 때는 항상 약간 실패를 많이 맛보고 방황도 하고 아빠는 속으로 그러셨대. 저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 쟤 자꾸 왜 이렇게 연기를 하려고 할까, 안 되면은 그냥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지, 좀 안타까우셨겠죠. 근데 이제 그래도 쇼호스트가 되고 사실은 진짜 실 쇼호스트 생활 안으로 들어와 보면 또 이 나름대로 안정적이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부모님들이 보실 때에는 조금 안정적이고 남들이 볼 때는 그래도 어쨌든 어느 정도의 전문직처럼 <laughs> 느껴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하실 때 행복했다.
음.
반대로 쇼호스트 생활 하시면서 아, 이제 진짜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 들 때.
사실 이 쇼호스트 직업이 항상 늘 불규칙적이고 직원도 아닌 프리랜서도 아닌 너무 중간에 있다 보니까 이게 되게 을의 입장이거든요. 또 살아남아야 된다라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사실 저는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게 어쨌든 경쟁 구도잖아요. 좀 시기 질투하는 분위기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평화주의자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 볼 때에는 내가 너무 치열하지 않은 모습이 열심히 안 한다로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내가 나를 좀 바꿔야 되나? 아, 나 너무 이게 너무 힘든데? 스트레스인데? 이래서 그때는 정말 막, 아, 이거 나랑은 진짜 안 맞나? 하기 싫다. 이랬을 때가 있었는데 사실 그거를 좀 <laughs> 많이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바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되게 말도 많고 사실 탈도 많은 동네예요. 여기가 또 돈이랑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다들 조금 예민한 면을 갖고 있어요.
아, 그렇네요.
쇼호스트도 그렇고 MD도 그렇고 PD도 그렇고 업체도 그렇고.
아, 이쪽도 약간 매출이 인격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맞아요. 네.
아.
일희일비. 잘 나오면 내 탓, 안 나오면 네 탓.
네. 지금까지 방송하시면서 가장 큰 매출을 올렸을 때가 한 얼마 정도였어요?
11억을 판 적이 있어요. 한 시간에.
한 시간에. 그게 얼마짜리였는데요?
이제 그것도 한 99,000원짜리 있고 뭐 12만 9천 원짜리 있고 약간 한 요 정도의 금액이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이 매출에 따른 인센티브라던가 이런 게 있기도 해요?
일단은 제가 소속되어 있는 쇼호스트잖아요. 소속되어 있는 쇼호스트는 거의 없다. 그래서 막 엄청 막 미친 듯이 판매를 하는 거 보고 저거 완전 돈 또 골랐다 하시는 분들 있는데 <laughs> 사실 정말 거의 없는데 이게 그래도 잘 나가면 기분이 좋잖아요.
네.
이게 그 자리에 앉으면. 근데 요즘에는 좀 계약 형태가 많이 바뀌어서 프리랜서 쇼호스트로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좀 스타 쇼호스트시죠. 그러면 제품이랑 계약을 하거든요. 저희는 이게 회사랑 계약을 하는 거고, 그럼 그 제품이랑 계약을 했을 때 판매 금액의 뭐 몇 퍼센트를 받는다라던가 그렇게 수익 차이나 인센티브를 받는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아마.
아, 어쨌든 이쪽도 스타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부르는 게 가격이 될 수 있는 거고.
그쵸, 그쵸, 맞아요.
지금 기준으로는 한 주에 방송을, 그러니까 제품을 몇 개 정도로 하고 계신 것 같으세요?
제가 뭐 한 많을 땐 8, 9개? 그리고 조금 적을 때는 뭐 5, 6개?
잘 나가시네요.
이 정도?
<laughs>
<laughs> 아니, 그냥 꾸준히 잘하고 있다.
네.
안정적으로 <laughs> 잘하고 있다.
초창기 때 처음에 이제 프리로 풀리고 나서는 그 당시에는 한 일주일에 몇 개 정도 하셨던 것 같으세요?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거 제가 왜 여쭤봤냐면은 사실 이제 TV를 보면서 쇼핑하는 거는 2000년대 초반에는 엄청 유행했다가 점점 줄어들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왜냐면 다들 인터넷을 많이 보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홈쇼핑이 위기입니다. 그래서 사양산업이다라고 많이 기사도 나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막 시도도 하고 홈쇼핑에서 모바일 라이브도 막 많이 하고 하는데 쉽진 않은 상황. 찌라시가 돌았대요, 여의도에서. 홈쇼핑은 이제 길어야 4년이다.
그래서 다들 막 MD들도 그렇고 PD들도 그렇고 다 뭐 해야 되나 막 이러고 있어요. 사실 진짜 홈쇼핑 시장은 항상 늘 탄탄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코로나 전과 후로 엄청 시장이 크게 바뀌었어요. 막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좀 축소가 될 거다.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있고 해서 아, 그럼 앞으로 나는 뭘 하지? 라는 고민을 하면서 유튜브를 사실 시작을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남들이 조금 아니 안 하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하려고 저희 채널에서 노력하거든요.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주고 만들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생각은 하고 있지만 뭐 구체적인 건 아직 아무것도 없고요. 내년 후년까지는 그래도 쇼호스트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확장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종이비행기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이종희님 모시고 쇼호스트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